자, 즐라탄 보이시죠? 즐라탄. 자, 즐라탄 붙이러 가겠습니다. 아, 포인트는 없네. 동민님 거고, 재물은 2개나 3개만 가달래. 오케이. 자, 비싼 걸 가야 사람이 많지, 그쵸? 비싼 거 가면 사람이 많은데, 우리는 강화 싼 거 가니까. 그래서 그런 거야. <laughs> 자, 0316님 어서오세요. 아, 콤파니 4카를 내가 다 써갖고 없네. 그치, 한 100억짜리 강화하면 시청자 이빠이 들어와. 근데 또 이빠이 와봐야 다 철새야, 철새. 철새보다는 나를 사랑해주시는 애청자가 낫지. 월배 라르손 좋습니다. 강추할게요. 호우충님 빨리 줘. 자, 빨리, 뭐야. 빨리 주세요. 아, 순서는 급하면 취소하세요, 샤이다님. 자, 취소해도 됩니다. 자, 빨리 300짜리 은카 뭐야? 없으면 그냥 딴 거 살게요. 딴 거 살게. 빨리 달라니까 말을 안 하네. 아, 방송은, 콜로치니? 아, 못 산다. 자, 살라 그랬더니 돈이 없네. 자, 주인분 미안해요. 300짜리면 싼 것도 아니네. 돈이 없어서 못 사. 그리고 난 또. 자, 샤비올라 가야겠다. 샤비올라 보니까 그거 좋더라고. 샤비올라 다 팔렸어. 자, 방송에 아까 소문나서 그런가? 샤비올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다 팔렸네. 요거 터트립시다. 그냥 귀찮으니까 두 개만 터트릴게요, 이번엔. 재물은 뭐 많이 간다고 되는 것도 아니니까. 자, 갑니다. 빰빰빰. 빰빰빰. 자, 붙어버렸네. 자, 이럴 줄 알고 더 샀지. 자, 호우충님 돈이 부족해. 뭐야, 이거. 아, 미치겠네. 아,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 아, 예, 강화는 안 하고. 강화 오늘 마감할게요. 아, 미치겠네, 진짜. 감이 안 좋은데, 이거?
자, 드디어 하나 터졌고. 오, 복구! 오, 복구! 와, 복구 짱이다. 자, 이거 한 번 더 터뜨릴게요. 와, 미친 복구. 와. 우와! 와, 진짜 뭐야, 이거. 아니, 뭐, 어떡하라는 거야, 강화를. 뭐, 이렇게 되면 어떡하라는 거야, 지금. 아, 무슨 재물이 다 붙어, 지금. 아, 나 승질나네. 아, 진짜. 마이클님 어서와요. 설마 붙는 건 아니겠지? 아니요, 괜찮아, 괜찮아. 자, 드디어 하나 터졌고. 아, 원샷 진짜 어렵네. 자, 터져라. 터, 터, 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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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아, 진짜 어이없다, 어이없어. 아니, 뭐, 나보고 강화 뭐 하라는 거야, 말하는 거야. 자, 이거 불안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나는 겁나 불안한데? 자, 이러면 메인이 안 붙는데. 메인이 안 붙는데, 이러면. 아, 불안해. 자, 다시 터뜨릴게요. 두 개 다 터뜨리고. 아, 불안해, 진짜. 이게 제일 안 좋아. 터질 건 터져야지. 자, 좋았고요. <clears throat> 자, 한 번 더. 자, 투샷! 아, 좋았어. 자, 여러분이 기다리시죠. 즐라탄 들어갑니다. <clears throat> 아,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고. 자, 붙으면 1억 7,700. 자, 모두가 쓰고 싶어하는 구라탄.
자, 갑니다. 즐라탄 위치로 3, 2, 1, 0, 꼬꼬꼬꼬 고! 아우, 멋있었어. 봤어? 반짝 봐. 보라 반짝 봤어요? 보라 반짝? 이야, 좋았죠? 자, 주인분 축하드리고요. 유튜브 바로 올려드릴게요. 자, 멋있었어, 멋있었어. 우와.